0.8배 정도 나오고 25년 기준으로 하시면요. 네, 25년 기준으로 하시면 영업이익 성장률 95% 잡고 뭘로 나누죠? PER로 나누면 PER을 영업이익 성장률로 나누면 0.3배까지 떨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PEG 값 1 미만이죠. 그러니까 PEG 값 1 이상이면 고평가됐다고, PEG 값 1.5 이상이면 고평가됐다고 보는데 지금 아직도 0.8배에서 25년 기준으로 0.4배까지 떨어지니까 고평가됐다고 말하기는 어렵죠. 그 다음에 현금 흐름 볼게요. 그래서 나노신소재 이제 재무구조 보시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108억에서 23억, 144억. 네. 그리고 부채 비율은 다소 늘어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6%, 18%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순차입금 비율은 뭐 순차입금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죠. 이거 마이너스 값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재무구조는 상당히 좀 양호한 편이다. 회사 그 매출이나 이익 규모에 비해서 양호하다 보고 있고요. 현금성 자산도 물론 그 컨센서스 이렇게 차이가 크긴 합니다. 그래서 220억에서 580억, 321억, 예, 그 정도 현금성 자산을 유지하고 있고, 상대적인 valuation 비교해보면 비싸긴 비싸요, 확실히. 예, 95배, 71배라서 이게 지금 사실은 해외 업체들까지, 중국 업체랑 일본 업체까지 다 넣어서 평균치 냈는데 아무래도 이제 대주전자재료가 들어가가지고 좀 평균치 값이 많이 올라갔고요. 일반적으로 뭐 사실 뭐 한솔케미칼이나 제이오나 포스코퓨처엠, 예, 대주전자재료에 비해서는 다소 좀 비싼 편이고, 대신에 이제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는 그 PEG 값으로 계산해 보면 아까 24년이 한 0.8, 25년이 한 0.4, 뭐 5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예, 이 PER만 보고 90배, 95배, 71배가 비싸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진율 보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16%인데 이 나노신소재 이 CNT 도전재 쪽은 마진 최대 20% 가까이, 예, 나오는데 지금 뭐 태양광 쪽, 디스플레이 소재 쪽 다 합쳐서 토탈 평균 낸 게 16%니까요. CNT 도전재 마진 훨씬 더 잘 나올 거라고, 20% 넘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구조 탄탄하고 valuation은 다소 비싸지만 valuation도 디테일하게 PEG 값으로 계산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최근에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21만원 찍고 한 40% 빠졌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 14만원 요 가격대에서 평균 14만원 요 가격대에서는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동시에 폭풍 쌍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빨간 거 보이시죠? 지금 기관은 거의 한 달 내내 지금 사고 있고요. 특히 연기금 쪽에서 사고 있습니다. 네. 연기금 쪽에서 이렇게 엄청나게 사고 있습니다. 은행도 이렇게 계속 사고 있고요. 네. 그래서 수급은 최근 한 달 수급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외국인 기관 쌍매수 들어오고 있고요. 조금 긴 호흡으로 120일 호흡으로 보면, 120일 수급으로 보면 365억 정도를 팔았고요. 지금 네, 외국인은. 기관은 네, 기관도 역시 팔았네요. 227억 정도를 팔았습니다. 규모가 엄청 큰 건 아닌데 좀 장기 수급으로 보면 좀 팔고 있다. 나노신소재도 이 공매도를 엄청 치더라고요. 최근에 많이 줄었어요. 7월 14일만 해도 18%까지 매매 비중에서 차지했는데 6%까지 줄었고요. 근데 여전히 공매도는 있다. 그 다음에 이건 공매도 요거 KRX 한국정보데이터에 3일 전 거까지 나오거든요. 요거 공매도 잔고, 공매도 통계에서 공매도 잔고 보시면 와, 이 회사도 공매도 잔고가 72만 주까지 늘어났었거든요. 근데 지금 28만 주로 약 2.5분의 1 정도 줄었어요. 엄청 많이 줄은 거예요, 지금. 네. 오히려 공매도 잔고가 78만 주 이렇게 갈 때 19만 원 이렇게 나왔거든요. 지금 공매도 잔고가 상당히 줄은 상태고, 매매 비중으로 봐도 네, 한 2.4%까지, 네, 제가 한 7%대까지 봤거든요. 네. 확실히 3분의 1 정도 줄었고, 잔고 금액으로 치면 일십, 백, 천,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한 442억. 네. 1000억 넘게 있었는데 지금 한 442억으로 공매도 잔고도 상당히 줄었다. 요건 일봉 차트인데요. 요 의미 있는 가격대는 12만 8천원, 15만원, 16만 2,500원, 7만 7천원. 그래서 사실 15만원은 뚫었는데 이 두 번째 16만 2,500원대 여기가 지지가 될지 N 저항이 될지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최근에 기관 수급이 올라오고 있다. 근데 그런 기관하고 외국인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데 누적적으로는 지금 거의 바닥권이다. 수급이 바닥권이다 보고 있고, 이게 주봉상의 차트를 보시면 12만 8천원, 여기도 15만 2천원, 16만 3천원, 18만 원인데 일봉상에서 16만 2,500원, 주봉상에서 16만 3천원 요 정도 가격이 또 의미 있는 지지가 될지 저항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월봉상에서는 95,000원, 12만 3천원, 14만 3천원, 16만 4,600원. 네, 요게 의미 있는 가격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핵심 요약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첫 번째, single wall CNT 쪽에서 독점이다. LG, 삼성, 그 다음에 SK온. 음극재 쪽에 이 단일벽 CNT 도전재는 독점으로 납품하고 국내 3사랑 유럽과 북미 고객사까지 갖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죠? 두 번째는 이 회사도 기존의 CAPEX를 24년에 25년에 얼마 늘리죠? 이 회사도 CAPEX를 어떻게 늘리죠? 굉장히 공격적으로 늘리죠. 자, 24년에 2.4만 톤에서 3만 톤으로 CAPEX를 늘리고요. 그죠? 25년에 3.7만 톤에서 4.8만 톤. 그래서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5만 톤, 대략 5만 톤 잡고, 이게 킬로그램당 1kg당 14,000원. 근데 톤으로 계산하면 곱하기 1000 해야 되죠. 곱하기 1000. 1kg은 1000톤이니까, 그죠? 거기다 5만 톤 곱하고, 그죠? 그럼 5만 톤에 14,000원에 1000 곱하면 한 7천억 정도 매출 나오는 거죠. 그죠? 25년 기준으로. 예, 그 정도 숫자 계산해 보실 수 있고. 세 번째 투자 포인트. 양극 도전재, 음극 도전재 둘 다 쓰이는데, 일단 기존에 쓰던 카본 블랙보다 소량만 첨가해도 엄청나게 에너지 밀도가 커지고 좋아진다. 그죠? 그래서 소량 첨가하면서 첨가 비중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 에너지 밀도가 소량만 넣어도 카본 블랙보다 좋아지니까. 카본 블랙보다 소량만 써도 에너지 밀도가 급격하게 좋아지니까 당연히 카본 블랙을 상당 부분 대체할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고 있죠. 그래서 카본 블랙이 예를 들어 20% 증가하면 CNT, 탄소 나노튜브는 지금 5배씩 CAPEX가 커지죠. 두 가지로 커지는데요. 양극재 비중은 사실 양극재에 들어가는 CNT는 전체 글로벌 CNT 도전재가 연평균 몇 프로씩 성장한다고요? 62%씩 성장하고요. 그 중에 양극재는 오히려 80%대에서 70%대로 줄어들고, 음극재 도전재는 12%에서 26%로 늘어나죠. 근데 음극재 도전재에 들어가는 게 뭐죠? 단일벽. 예, 단일벽 도전재인데 이 음극재에 들어가는 거는 싱글 월 단일벽 도전재인데, 단일벽 CNT 도전재인데, 이 단일벽 CNT 도전재는 이 나노신소재가 독점이다. LG엔솔, 삼성 SDI, SK온, 그 다음에 유럽, 북미까지 독점이다. 그래서 이 단일벽 도전재 비중이 커지면 커질수록 12%에서 글로벌로 26%까지 올라가고, 연평균 성장률은 아까 62%, 엄청난 성장률이죠. 그래서 나노신소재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세 번째는 건식전극공정. 건식전극공정. 이 건식전극공정 테슬라만 하는 건 아니고 지금 스텔란티스, 폭스바겐도 이제 건식전극공정 도입하려고 하는데, 건식전극공정 하려면 고체 도전재가 필수고, 이 고체 도전재 만들 수 있는 업체가 글로벌로 소수인데 여기에 당연히 나노신소재가 포함되지 않겠냐, 이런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건식전극공정 하려면 실리콘 음극재가 필수인데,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면 실리콘 음극재의 부피 팽창을 억제해주는 single wall CNT 도전재가 나노신소재. 네, 그리고 싱글 월 도전재 관련돼서 CNT 도전재, 단일벽 도전재 관련돼서 이 CNT 탄소 나노튜브는 아까 응집, 뭉쳐있는 현상 때문에 이 전기 전도도, 이 전하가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이동하는 거가 떨어진다고 했는데, 이 나노신소재가 갖고 있는 이 분산재, CNT 분산재가 CNT의 응집 현상을 막아주는 이 CNT 분산재에 대해서 높은 기술 진입 장벽을 갖고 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CNT 도전재의 매출 비중은 50%에서 63%, 70%까지 확대될 거고, 이 CNT 분산재의 마진이 20% 이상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있을 것이다. 500억대에서 1300억대, 3100억대까지 연평균 60% 이상 숫자가 매출이 폭풍 성장할 것이다. 그리고 네 번째 포인트는 CNT 도전재 네 번째 마지막 관련돼서 이 CNT 도전재가 실제 설비를 완공하는데 3에서 4개월에 굉장히 짧은 개월수, 6개월이 채 안 되는 3에서 4개월밖에 안 걸리는데, 이렇게 3에서 4개월밖에 안 걸리는 설비 완공을 감안했을 때 최소 1년에서 2년치 이상의 수준은 확보했기 때문에 그렇게 공격적으로 캐펙스를 늘리고 있다.
최소 1년, 2년에 대한 수주를 확보했기 때문에 설비 완공하는데 3, 4개월밖에 안 되는데도 이렇게 공격적으로 CAPEX를 늘린다는 거는 수주에 대한 확보, 자신감을 갖고 있다 말씀드리고, 투하자본 이익률, 내가 내 돈 투자한 거 대비 얼마나 마진 남기고 그게 얼마나 이익으로 빨리 회수되냐 여부인데, 투하자본 이익률이 상당히 CNT 도전재는 높다. 투자 기간 대비 투하자본 이익률이 상당히 높아서 투자 가치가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는 기술 진입 장벽도 갖고 있고, 음극 도전재 쪽에서 기술 진입 장벽과 더불어서 독점이란 키워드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지연되고 있긴 하지만 실리콘 음극재가 24년도에 본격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실리콘 음극재의 성장과 더불어서 P와 Q가 모두 증가하는 국면이다. 그리고 이 CNT 도전재의 비중이 49%에서 71% 커지면 커질수록 마진율, 영업 레버리지가 좋아지기 때문에 이익률도 16에서 18%, 16에서 최대 20%까지 이익률도 개선될 것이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는 좀 조정을 받았지만 CNT 도전재 관련된 아이템, 비즈니스 아이템이 워낙 견고하기 때문에 나노 신소재도 주가는 좀 빠졌지만 여전히 장기 투자하기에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2분기 실적이 나오면 업데이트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노 신소재도 계속적으로 꾸준히 좀 추적을 하고 관련 기사를 찾아봐야 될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가 가면 나노신소재 당연히 같이 갈 수밖에 없고, 나노 신소재가 조금 더 안정적인 거는 양극재 단에서도 카본블랙을 대체할 소재로 이 CNT 도전재가 양극활 물질에도 쓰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기술 진입장벽 말씀드리고, 이 회사도 CAPEX 확대해서 그게 매출로 보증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향후 건식 공정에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노 신소재도 계속 같이 공부하고 분석하고 계속 업데이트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장시간 동안 이 나노신소재 기업분석 훈련소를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